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. 오늘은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요. 오래간만에 시킨 지 좀 됐는데 연휴가 워낙 많이 껴갖고 이제 왔어요. 그래서 빨리 온 거죠. 전 천천히 해도 된다고 그랬었는데 어떤 게 왔을까요? 이거 프리티다육에서 시킨 거거든요. 보이시나요? 사랑이하고 어, 사랑이 먼저. 이거 새로 나왔다 해서 한번 저도 시켜봤어요. 독특하더라고요. 사장님 심는 거 보니까 입장도 독특하고 저는 약간 뭐하고 비슷한가 하고 한참 봤는데 입장이 다른 거하고 독특해서 하트잖아요. 하트. 짱짱하네요. 짱짱해서 오늘은 못 심겠네. 심고 싶은데 요새 바쁘게 며칠 지냈느냐고 안 심었더니 손이 근질근질합니다. 이게 사랑이 이렇게 이쁩니다요. 그리고 이거는 리토스 모듬. 리토스 있는데 한번 또 키워보려고요. 잘 키울 수 있을지. 얼마 전에 리토스 모듬 심기 하는 거 영상 올렸잖아요. 그리고 몇 알 남았어요. 오, 여기는 꽃대가 올라오네요. 이렇게. 어, 이거 지금 못 가려야겠다. 벌어지고 열네 개네요. 요거는 뭐지? 어? 어, 요거는 분재했네. 두 개. 시방인가 봐요. 좀 독특하게 생기긴 했네. 일단은 놓고 리토스 많이는 안 시켰어요. 이거는 어큐라. 어큐라도 저 처음 들어본 거라서 한번 심어보려고.
요새 약물 간수하느냐고 그것 때문에 하루 종일 바빴어요. 쫓아다니면서 그냥 얘 거 여기저기 갖고 오고 해야 되니까. 어큐라. 어, 요거는 심어도 되겠네요. 요렇게 요렇게 새 녀석을 키울 겁니다. 이렇게 하고 리토스를 옮겨줘도 되나? 안 벌어진 것도 있고 꽃도 올라오는 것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됐어요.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렸어요. 다음에 심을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